까둥. 음, 해보자. 동료는 딱 보면 알지. 제가 동료라, 동료 있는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없으면 말이 안 되네. 종구 아이가 저거? 잘못 봤나? 존나 빠르게 뭐가 쓱 지나간 것 같은데. 아, 줄넘기네. 아이, 퍼킹. 중앙. <laughs> 잠깐만. 이 새끼. 와, 이게? 야, 뭐야 이게? 아, 뭐 어떻게 맞은 거야? 아, 죽었다 이거. 잠깐만. 아, 젠장. 너도 아프지? 아, 솔직히 미안해요. 아, 절로 가네. 라틴 소리 합니다 진짜로. 헤드폰 있다, 헤드폰. 큰 집에 문짝 다 해놨네. 뒤질라고. 라틴님 큰 집. 라틴님 진짜 미안하다. 그것도 있네. 라틴 밑에 떨어 죽을 것 같으면 밑에서 죽어. 저 밑에 대기 중이다. 공겼어, 공겼어. 야! 아이씨. <laughs> 미안하다. 어우, 이 새끼. 화가 좀 났는데? 환자로 올 수 있어? 죽었니? 어우씨, 깜짝이야. 돌아간대, 돌아간대. 이거 타나토라 가지고 조심해야 돼. 쉽지 않은 세팅이야.
라티님 맞나? 펀님한테. 펀님 버틸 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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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님 잘 버티니까 발전기 잡아야겠다. 응? 뭐야? 이게 왜 갑자기 큰 집으로 와? 아, 사스택이네. 고집 끄고 눈 따고. 짝집 잡는다. 아, 짝집이래. 큰 집 잡을게요. 이거 힐 한번 하는 거 좋아, 한 명은. 라티님한테. 원감 안 터졌다. 바로? 음, 해줘. 그리고 라티님 아까 판자 내린 거 그거 판자 구출하려고 한 건데 그럴 때는 킬러가 내 쪽으로 들어오는 방향 밖으로 빠져주면 좋아. 그러면 살릴 수가 있거든요. 들어가면 큰 집은 돌린다. 강화파랑 뭐가 힘들지? 펀님 부활 거고. 구출 안쪽으로 간 거 같거든? 짝집에 펀님 같이 돌리고 내가 산토님 구출강 한번. 아, 어디지? 아, 저쪽이구나. 아, 진짜. 짝집 쪽으로 가는 것 같다. 환자가 좀 없다잉? 이거 산토님은 구구일 해도 괜찮아. 라테님한테. 발전기 잡을게요.
어, 뭐가 안 나왔는데? 타나토 외에는? 반감이 있었던 것도 아닌 것 같고. 아, SANTO님 그냥 아예 풀 치료 하시는 게 낫겠다. 지금 또 사 스택이라 가지고 어, 보너스 그 페널티가 좀 시게 들어간단 말이지. 홀리 잠깐만. 거퍼님 여기 돌릴 수 있어? 산토님 오감 이거 길 굉장히 위험하겠지. 산토님 나 근처에 붙어볼게. 어 뭐야? 아니 아니 왜 나한테 왔? 아니 왜 나한테 왔지? 아니 씨. 아니 아까 저쪽에 발전기 돌려주지. 왜 아무도 안 잡았지? 지금 짝집 쪽으로. 아니 아 뭐 어떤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야? 아 그래? 저기 그럼 구구만 해놓고 짝집을 돌릴 생각을 해야겠네. 버틴 버텨내야 돼. 짝집이에요. 빠졌다 빠졌다 라틴 누나. 짝집 돌릴게. 산토님 그 그 뭐냐 그거 뭉칠 수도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 후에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짝집만 돌리면 될 것 같거든요. 헌님도 그냥 아예 짝집에 붙어버리지. 짝집이 심음. 빠지고. 짝집 왔다잉? 라틴이나. 발전기 돌릴게. 저기 깠네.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다. 음. 산토님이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것 같고. 이거 돌리면 근데 뭉치는 거 없잖아. 나이스. 좋아요. 저거 돌리면 끝났네. 저 돌릴 수 있겠나? 하지만 혹독하게 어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한 명은 문대기 하고. 나이스. 돌렸어. 안돼! 너 위험한 놈이야. 헌님 조심. 헌님 쪽으로 갔나 본데? 큰 집 밑에랑, 아, 밑에 딸게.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큰 집 저 위쪽으로 오든가 아니면 마지막에 돈 발전기 하나 남은 그쪽으로, 그 근처로 중앙에서 누워도 괜찮고. 짝집은 너무 멀어. 음, 많이 갔다. 많이 갔어. 양쪽 구구거든. 이거 라틴, 아니다, 산토님이구나. 어, 라틴님은 안돼 안돼. 라틴 막걸리라 갖고. 아, 이거 큰일인데? 잠깐만. 가볼게 가볼게. 천천히. 저기를 개방한 거지? 저 판자라서 그래? 아, 판자라서 그렇구나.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뭐야 이거? 왜 안 나가냐? 이해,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왜 안 되고 가만히 있었냐? SANTO님 천천히 천천히. 이거 나 들러올 때 바로 구해도 되겠다. 아니 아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지금 계속 지키거든요. 나, 나 입구로 기어가지 뭐. 이거 살려줘. 어 그렇지. 라틴, 라틴 왜 안 나갔어? 아니. <laughs> 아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이러고 천천히. 음. 아 근데 입구가 멀어가지고 줄넘기 존나 빠르단 말이지. 아 이거 잠깐만. 아 쪼여버렸다. 잘못 때렸네 다행히. SANTO님. 잠깐만. 반대쪽으로 나가도 돼. 반대쪽으로 나가도 돼. 지금 이쪽 입구에 왔거든요. 반대쪽 그 큰 집 밑에도 구부해놔가지고. 나갔어? 오케이 좋았습니다. 아 노콜이 있었네. 와 이거 폭 맞추기 어렵다. 이런 쓰레기 같은 놈. 상당히 위험했다잉. 아니 판자를 맞았는데 왜?